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청주교육대학교 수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청주교육대학교 배움 나눔 인재 전형에서 열다섯 명이 감원돼서 오십 명을 선발하고요. 물론 일 단계에서는 사 배수로 증가했죠. 그 다음에 그 열다섯 명이 감원된 것이 지역인재로 증원이 돼서 지역인재는 백 명을 선발합니다. 자, 이것은 이 배수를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청주교육대학교는 다른 전형들, 국가보훈이나 다문화가족, 농어촌, 장애인, 기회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삼 배수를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지역인재 전형만 어, 이 배수였고 작년에도 어, 나눔 인재 전형은 삼 배수였지만 올해는 이것이 사 배수로 늘어났다. 자, 이유는 모집 정원이 오십 명으로 감원됐기 때문이에요. 자, 오십, 작년에는 육십오 명에서 삼 배수를 선발하니까 일 단계에서 합격한 학생이 백구십오 명이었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오십 명의 사 배수이니까 이백 명이 선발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 단계에서 선발되는 인원은 실질적으로 다섯 명이 증가했다. 자, 이 이야기가 뭐 그렇게 중요한가? 청주교육대학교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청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면접의 변별력이 상당히 큰 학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을 꼴, 어, 일 단계 성적이 좀 낮게 붙었다 하더라도 면접을 우수하게 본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일 단계 합격하는 것이 관건이 될 수도 있잖아요. 면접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렇다고 본다면 백구십오 명보다는 오히려 이백 명이 다섯 명이나 증가했기 때문에 면접에 자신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청주교육대학교 인원이 감원된 것, 감원된 것이 큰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 수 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부터 면접 준비를 해서 면접 능력을 키우게 된다면 청주교육대학교에 감원된 것이 나에게는 큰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청주교육대학교 면접 날짜가 십일월 이십사일로 공주교육대학교와 같은 날짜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공주교육대학교만, 물론 다른 교육대학교 네 개 교육대학교가 또 있긴 하지만 공주교육대학교만을 제가 지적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보통 충청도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공주나 청주나를 다 아, 가도 좋다라고 선호하는 학교들입니다. 그럼 충청도 지역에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지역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 공주 지역인재 전형은 면접 날짜가 다르지만 청주 지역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면접 날짜가 공주하고 면접 날짜가 같기 때문에 두 군데를 같이 쓸 때 중복될 수 있다는 거죠. 면접 날짜가. 그러니까 하나는 피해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물론 전국 단위에서 지원하는 학생들은 공주교육대학교와 청주교육대학교 면접 날짜가 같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같은 뭐 맥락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공주와 청주 같은 경우는 운이 따라 주어서 면접 날 시간이 오전과 오후로 분류가 된다면 지역이 가깝기 때문에 두 군데 다 면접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 대학은 일찍 원서 접수를 하고 또 한 대학은 마지막에 원서 접수를 하면은 이 부분이 시간이 분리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실제로는 학생들의 수험 번호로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면접 번호를 난수로 발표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청주교대 서류평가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평가 영역을 우리가 보면은요, 교직 인적성, 그 다음에 창의적 탐구 역량, 변화 리더십, 이렇게 세 개의 영역을 삼분의 일씩 어, 균등하게 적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창의적 영역 부분에서는 학업수행 역량, 탐구 활동 이런 부분이 들어가고요. 전주교육대학교에서도 창의적 역량을 강조했지만 다른 대학교에서도 창의적 역량이 다 들어갑니다. 자, 청주교육대학에서 보조, 조, 조금 더 강조되는 부분을 보면은요, 마지막에 있는 변화 리더십입니다. 변화 리더십. 뭐 잠재 성장 가능성, 공동체 의식 이렇게 평가 요소를 나눠 놓기는 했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변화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밑에를 보면은요, 공동체 의식을 바탕으로 미래 사회에 맞는 진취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평가한다. 이것이 삼분의 일이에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청주교육대학교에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서는 나의 생활기록부에 리더십이 강조된 부분, 리더십으로 성장한 부분이 잘 표현되어 있다면 청주교육대학교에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게 되겠죠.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서 지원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면접평가 기준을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면접의 변별력이 상당히 큰 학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한 거를 평가하는 것은 아니고요. 교직 인정성, 창의적 탐구 리더십, 의사소통 능력, 자, 이런 것들도 다른 교육대학교 면접과 평가 영역은 다 비슷합니다. 평가 기준이 다를 뿐이지 내용 자체가 다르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수시 전형 결과를 살펴보면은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배움 나눔 인재 전형은 평균이 일 점 구사고요. 팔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일팔입니다. 그 다음에 지역인재 전형은 이 점 일육이 평균이고요. 그 다음에 최저 팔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사사입니다. 자, 청주교육대학교 역시 합격한 학생들이 이 점대가 넘어가는 학생들이 상당수 합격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교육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의 성적이, 합격자들의 성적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이 부분이 더 그렇지 않을까. 어, 더 교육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이, 어, 성적이 조금은 더 낮아질 수 있다는 거 고려해서 꿈이 교육대학교의 꿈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 부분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도표를 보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밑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요, 교과 등급은 평가 요소 중에 하나이지 정 성적 평가가 주다. 그러니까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주교육대학교 서류평가와 면접평가 점수를 비교해 보면은요, 뭐 이렇게 평가 분포가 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다 이해되실 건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면접 부분인데, 기본 점수가 없이 영 점에서부터 사백 점까지 점수를 평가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교육대학교 면접 점수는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는 학생들이 상당수가 있고요. 또 평균 점수도 어느 정도 만점에 가까운 점수로 나타나는데, 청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삼백 점 이상, 사백 점 만점에 삼백 점 이상의 학생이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청주교육대학교 면접 점수는 받기가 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의 변별력을 갖기 위해서 면접 능력을 키운다면, 어, 일 단계 점수가 조금 낮다 하더라도 청주교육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이 면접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면접에 관련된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놓은 부분이 있으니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 드린 것을 종합적으로 잘 판단하셔가지고 청주교육대학교 지원하시게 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부터 서류평가 기준에서 수상 경력과 독서 시간, 그 다음에 외부 봉사활동, 자, 이런 것들은 평가가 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면접을 보는 대학들 같은 경우에 면접에 과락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성적이 좋고 미달이 됐다 하더라도 성, 면접에 과락을 하는 학생들은 불합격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아래 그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시면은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